매매 복귀했던 데에서 넥슨지티라는 종목을 살짝 얘기했었는데 넥슨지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넥슨지티의 가장 큰 단점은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에서는 세력이 물량을 들고 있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한가 3번 나왔으니까 빵빵하게 움직였다, 2번 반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빵빵하게 움직인 상태에서 2차 상승이 나오는 자리에서 상한가를 못 간 이유가 현재 물량을 다 쥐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얘가 상한가 가는 자리는 여기 매물대를 개미들이 더 많은 물량을 쥐고 있는 매물대의 중심부니까 상한가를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하는 자리인데 세력의 입장에서는 상한가를 가지 않는 걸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는 가지 않은 걸 선택하다 보니까는 오늘 이 고점에서 계속 보고 있던 개인들은 털었을 수도 있고 샀을 수도 있는데 종가를 마지막으로 눌렀어요. 그리고 나서 시간에는 2.59%가 하락된 상태입니다. 이게 그 호재를 가지고 여기에 있는 물량을 급하게 매집한 다음에 여기서 팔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서 급하게 매집을 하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서 여기서 떨어뜨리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얘는 지속적으로 봐야 돼요. 추세, 그러니까는 준비가 되지 않은 차트에서 나온 거여가지고 어떻게 움직일지는 추세적인 흐름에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거래대금하고 호재가 너무 좋으니까 보긴 하지만, 제가 오늘 이거를 매매하면서 크게 후회한 게, 아, 역시 추세 추종이구나. 추세가 안 된 종목은 100% 상한가 갈 자리에서 상한가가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장중에 종목을 복귀하면서 다음에 이런 종목이 나오면 매매를 하지 말아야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생각과 함께 저 좀 마이너스라 그랬잖아요. 내일 얘를 팔고 안 쳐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면 급하게 여기 이 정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때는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우선 넥슨지티는 추세를 어긋나는 종목이니까 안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다음은 와이비엠넷. 얘는 1차, 2차, 위에서 거래량 더 많이 나오고 지지받을 자리에서 자리 봤더니 움직이고 있죠. 얘는 여기쯤에서 3,450원 정도에서 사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를 손절 잡고, 기다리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서암기계공업 계속 얘기하고 있죠. 전고점 이 자리를 넘어서면 그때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거래대금이 적어가지고 넘을 때 확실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막 띄엄띄엄하게 이렇게 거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바보같이 움직이면은 못 건드리죠. 예. 그리고 뉴트리 새로운 종목이 나오긴 했어요. 신규주. 얘가 15,000원이 유상증자 가격이 15,000원입니다. 14,500원. 예. 그래서 지금 그 자리 찍고 떨어지고 여기도 거기 맞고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1차 기준선으로 잡을 수도 있고 여기를 기준선으로 잡을 수도 있어요. 전고점 있는 자리. 세력들은, 아니 개인들은 유상증자를 가격대를 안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잡았으면은 한번 맞고 떨어지고 다시 갖다 붙인 다음에 오늘은 그 위에서 상당 부분 움직인 다음에 종가상으로 붙여놨죠. 그렇다 보니까 얘는 여기 넘을 때 여기도 같이 넘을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저는 내일 바로 올라가면은 좀 애매해요. 여기 있는 애들도 그렇고 여기 있는 애들도 아직 안 던진 것 같은데 여기서 음봉 하나 더 나와주고 나서 거래량 많이 실은 다음에 여기를 14,500원을 넘어설 때 그때 매매하는 게 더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아요. 예. 현재 얘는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심히 지켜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대영포장. 차트를 예쁘게 그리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얘가 이렇게 나와서 오늘 얘가 여기서 그 T자 모양 나와주길 바랬거든요. 근데는 흐르기 시작하더니 하염없이 계속 흘러요. 그래서 오전 중에 이게 여기 한 1340원 이 정도짜리, 예. 여기 딱 떨어지길래 아, 이거 이상하네. 여기를 다시 못 올라오죠. 예. 여기를 깨면 안 되는데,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쯤에서 매수하는 게 더 좋은데 지금 현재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저께 뚫고 오늘 떨어지고 다시 1450원을 넘어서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면 그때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여기가 너무 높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많지 않은 종목이 돌파 매매를 하게 되면 흐름이 안정적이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지금 현재 상승 추세에 있으니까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은 21선을 생각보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기는 지금 물량을 뺏기 위해서 움직인 거니까 내일 여기 이렇게 딱 떨어지면 아, 21선 기준으로 잡고 한번 사볼까? 그렇게 생각해서 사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국일제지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여기 딱 맞고 반등 나왔죠. 거래량 줄고 여기를 넘어갈 생각인 건가? 좀 흐름이 너무 안정적이니까 좀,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그래서 저는 우선 얘네들은 매매를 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내일 가장 유심히 볼 거는 경농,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 기준선이 여기여가지고 매매하기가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이게 신규주하고는 또 달라요. 신규주 입장에서는 이거 나왔을 때 저는 그 다음에 거래를 안 한다고 얘기했었는데 이 물량들을 생각을 하면 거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16,000원 정도에 와주길 바라고, 나머지들은 매매한다기보다는 관종으로 보고 있다가 원하는 자리에 오게 되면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내일 또 새로운 추세를 형성해주는 새로운 종목들이 나오게 되면 그때 매매를 접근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